배영의 핵심 원리, 몸통 회전. 배영을 배울 때 가장 집중해야 할 부분은 바로 몸통 회전, body rotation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 몸은 회전하고 있지만 머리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좌우로 균형을 잡는 연습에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양쪽 균형을 잡을 수 있을 때까지 꾸준히 연습하시고 이때 가벼운 킥을 계속해서 추가해 주는 것 잊지 마세요. 2. 한 팔 들기 연습, 워리어 린. 이제 팔 동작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Warrior arm 자세를 추가해 볼까요? 한쪽 팔을 물 밖으로 쭉 뻗어 머리 위로 곧게 올리면서 워리어 린 자세를 취합니다. 이 자세를 오른쪽과 왼쪽 모두 충분히 연습해 주세요. 이제 워리어 린 자세를 좌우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쪽 팔을 곧게 올려 잠시 유지했다가 반대쪽 팔로 스위치하는 거예요. 이때 팔을 뻗었던 팔은 옆으로 쓸어내리고 다른 팔을 워리어 린 자세로 올립니다. 중요한 건 두 팔이 동시에 움직인다는 점이에요. 하나, 둘, 셋, 멈춤! 그리고 스위치. 하나, 둘, 셋, 멈춤! 그리고 스위치. 이렇게 중간에 잠시 멈추면서 좌우 균형을 잡는 연습을 먼저 충분히 해보세요. 3. 연속적인 팔 스트로크. 이제 팔을 멈추지 않고 연속적으로 움직일 거예요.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움직여야 합니다. 팔이 물 밖으로 나올 때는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하도록 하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갈 때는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돌려 새끼손가락이 먼저 물에 닿도록 해주세요. 새끼손가락이 먼저 물에 닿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배운 몸통 회전과 워리어 린 동작의 원리를 잘 기억하시고 꾸준히 연습해보세요. 여러분의 배영이 훨씬 쉽고 빨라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물놀이 종합 엔터채널 헤이워터. 감사합니다.